기술표준원이 생활용품과 전기제품에 대한 안전성 조사를 실시한 결과 면봉 여섯 개와 직류전원장치 여섯 개에 대해 리콜 조치한다고 밝혔습니다. 리콜 조치된 면봉 여섯 개 제품의 기준 초과 세균 검출량은 최소 이 점 오에서 최대 이천 배 높았습니다. 또한 열한 종의 전기용품 중 직류전원장치 여섯 개는 인증 당시와 달리 제품의 구조와 부품을 변경해 감전이나 화재의 우려가 있었습니다. 기술표준원은 이번에 실시된 조사 결과를 제품안전 포털 시스템에 공표하고 대한상공회의소 위해상품 차단 시스템에도 등록해 판매를 차단할 예정입니다.
흰고래가 여수에 왔다. 여수세계 박람회에는 일만 가지 즐거움이 있다. 내 평생 단 한 번의 기회. 이천십이 여수세계 박람회.